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사과도 없고 해명도 없는 영탁의 뻔뻔함이 하늘을 찔러 결국 예천양조에 대한 형사소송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전히 정신 못 차리는 영탁과 그 팬들, 네 사람 병이 부른 심각한 피해 상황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영탁 측으로부터 상표권 사용료 등의 명목으로 150억 원을 요구받았다고 주장해 고소를 당했던 예천양조 측이 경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10일 예천양조 측에 따르면 서울 강동경찰서는 지난 3일 백구영 예천양조 회장 등에 대한 공갈미수 등 혐의 고소 사건에 대해 증거 불충분으로 불송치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경찰 불송치란 수사 결과 제기된 혐의가 없다고 판단해 본 사건을 검찰에 넘기지 않는 결정입니다. 무혐의 처분을 받은 예천양조 측은
경찰의 수사를 통해 핵심 쟁점이었던 영탁 모친의 3년 150억 요구와 돼지머리 고사 등이 사실로 밝혀졌다. 이에 따라 명예훼손 역시 성립되지 않았다.
고 주장했습니다. 예천양조는 지난해 5월 영탁과의 영탁막걸리 모델 재계약 협상 결렬 이후 영탁 팬들을 중심으로 진행된 악플과 불매운동으로 인해 매출에 심각한 타격을 입은 후 사실관계를 소명하는 차원에서 영탁 측의 갑질로 인해 재계약이 결렬됐음을 입장문을 통해 알렸는데요. 이후 영탁 측은 지난해 8월부터 예천양조 측으로부터 영탁이 음해를 당하고 있다고 주장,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죠. 당시 영탁 측이 예천양조를 고소한 내용은 크게 봤을 때 공갈협박, 허위사실 유포 이렇게 두 가지 혐의였습니다. 사실 예천양조가 영탁 어머니를 상대로 공갈협박을 했다는 것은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150억을 요구했다는 자필 메모와 돼지머리 고사를 지내라는 등의 증거자료가 그 사실을 입증해주고 있으니 말이죠. 이를 경찰 또한 똑같이 판단한 겁니다. 실제로 영탁 측에서 예천양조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걸었습니다. 영탁 측이 내건 민사소송은 부정경쟁방지법과 관련된 소송이었는데 법률적으로 따져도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예천양조는 영탁이 나오는 표지를 사용하지 못할 것이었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이미 예전부터 법조계에서는
예천양조가 막걸리의 상표 영탁을 사용하는 것은 박영탁의 동의 유무에 관계없이 적법하다.
는 의견을 냈습니다. 또
광고 모델 계약은 예천양조가 박영탁을 광고 모델로 활용하기 위한 계약일 뿐 상표 영탁의 사용에 관한 계약이 아닌 바 광고 모델 계약이 종료됐다고 해도 예천양조가 박영탁 측으로부터 상표 영탁에 관해 라이센스를 설정받고 박영탁에게 로열티를 지급해야 할 법리적 이유가 없어 보인다.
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영탁 측이 150억에 대해 언급한 것도 이를 모르는 일이라 거짓말한 것도 사실.
영탁 팬들이 영탁 상표권 운운하면서 예천양조 불매운동을 벌여 수많은 자영업자들한테 피해를 준 것 또한 빠져나갈 수 없는 사실입니다. 물론 억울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말하지 않고 그저 억울하다 한들 그 억울함을 대중이 이해해줄 필요도 이유도 없습니다. 단지 진실이 어떻든 밝혀져야 하고 바닥에 떨어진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영탁은 어떠한 해명이라도 했어야 했다는 것만은 절대 피해갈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아니라면 이건 이렇고 저건 저랬다. 확실하게 설명이라도 했어야 옳지 않았겠습니까? 엄마 치마폭에 숨어, 팬들 뒤에 숨어, 갑작스레 들켜버린 일에 그래, 두려운 마음이야 사람이니까 그랬다 칩시다. 하지만 그런 모습을 팬들이 감춰주고 보호하고 대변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는데요. 진실도 모른 채 그저 영탁 보호하려고 팬들이 벌인 짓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도 분노에 찬 사람들은 말합니다.
영탁 팬들이 불매운동하는 바람에 진짜 얼마나 많은 가맹업자들이 피해를 본 줄 아냐?
제대로 된 진실이 뭔지 현실이 뭔지 파악도 하지 않고 수많은 팬들이 예천양조에 달려가 악플을 달고 불매운동까지 벌여서 그 피해가 고스란히 자영업자들한테 그대로 갔지. 이게 무슨 팬이냐? 깡패지.
실화탐사대가 진실이 뭔지 정확히 밝히려 하니 그것 또한 영탁 팬들이 떼로 달려들어서 방영해선 안 된다며 난리를 쳤죠.
정말 집단적인 조직 범죄가 따로 없구나.
욕심이 화를 부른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작은 막걸리 회사를 얼마나 울거먹으려고 그렇게까지 한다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영탁이는 순간적인 인기에 순수한 마음을 잃었네요.
어찌됐건 그때 했던 홍보로 먹고 사는 놈은 따로 있구만.
보통 유명인을 모델로 이름을 사용할 경우 매출의 몇 프로를 요구해야지 한꺼번에 150억을 요구한다는 것은 상도덕을 무시하는 지나친 횡포다. 얼마나 떴다고 이런 날강도 같은 짓을 하다니 이런 무리한 욕심을 내는 놈은 진심 퇴출이 답이다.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고도 어떻게 양심을 버리고 예천양조를 고발했다는 건지.
시골 조그만 양조장 자자손손이 먹을 만큼 빨대를 꽂으려 한 영탁의 욕심과 뻔뻔스러움이 부끄럽다. 광고 모델만으로도 영탁에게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을 텐데 그 거위의 배를 가르다니 욕심이 너무 과하다. 욕심의 흔적이 어디 이것뿐이던가? 가요계든 연예계든 국민이 보기가 거북하다. 막걸리 한 사발 마시고 영탁 그만 나오거나 퇴출되었으면 좋겠다.
천박함이 운 좋게 세상 만나니 고상한 줄 아는갑네. 거짓이 진실을 가릴 수는 있어도 진실이 되지는 못한다.
막걸리 한 병에 고작 몇천 원일 텐데 150억이라니요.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영탁 웃는 모습 보면 같잖다. 기부하는 모습도 생쇼 같고 광팬들의 뒷심으로 언제까지 그렇게 살 수 있겠나.
비난도 분노도 이제 지칠 대로 지쳐갈 때도 되었건만 영탁 소식만 나오면 이렇듯 분노를 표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다는 것.
이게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영탁 측의 허위 소명 자료로 영탁 팬들과 유튜버들이 예천양조에 대한 비방과 잘못된 사실관계를 확대 재생산했습니다. 이로 인해 예천양조는 매출 타격과 회사의 명예도 실추당했죠. 예천양조는 말합니다.
앞으로는 전속 모델과 가족의 갑질로 광고주인 중소기업이 타격을 입고 부도위기를 겪는 일이 재발되지 않기를 바란다.
고발입니다. 앞서 영탁은 2020년 3월 종영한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을 열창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후 영탁은 같은 해 4월 예천양조와 영탁막걸리 1년 광고 모델 계약을 맺었죠. 하지만 이 계약은 영탁과 예천양조의 모델 재계약 협상이 결렬되면서 지난해 6월 종료됐습니다. 예천양조는 이후 영탁 팬들을 중심으로 악플과 불매운동이 계속되면서 매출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에 예천양조 측은
영탁 측이 회사 성장 기여도 및 상표권 사용료로 150억 원을 요구했으며 영탁의 모친이 돼지머리를 묶고 고사를 지내라고 했다. 7억을 제시했으나 최종 불발됐다.
며 재계약 불발 원인이 영탁 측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영탁 측은 법률 대리인을 선임하고 이 주장이 허위라고 반박했고, 이후 영탁 소속사는 같은 해 9월 백 회장 등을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공갈미수 혐의로 형사고소했습니다. 이후 경찰은 피고소인인 백 회장 등 회사 관계자와 영탁, 영탁의 어머니 등을 직접 조사한 끝에 3개월 만에 불송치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천양조 측 관계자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영탁 모친의 150억 요구 등을 뒷받침하는 관련 자료를 제출했고 이 주장이 허위가 아니라는 것을 소명한 결과 사실로 밝혀졌다. 일평생을 바쳐 이룩한 예천양조의 명예가 조금이라도 회복된 것 같아 위안이 된다. 앞으로도 예천양조는 전통주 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기 위해 최고의 품질과 맛을 위해 노력하겠다.
고 밝혔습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 관계 말고 함께 잘 살 수 있는 관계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누구는 보호받아야 하고 누구는 천대받아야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라도 함부로 해도 되는 사람은 더더욱 없죠. 누군가에겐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더 이상의 갑질로 상처받는 사람이 없길 바라며 영탁의 사과와 반성, 언제까지 무시하고 외면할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저널이었습니다.